빳빳한 느낌이에요. 빳빳. 두 분? 안녕하세요. 곰가네TV 캠핑트렁크 파주점입니다. 오늘은 에어노크 쉘터 피칭을 하고 나중에 개는 것까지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에어노크 텐트를 쓰면서 좀 꼭 알아야 되는 팁들 이런 것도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이 내용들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제조사에 문의를 해서 제가 답변을 얻으면서 알게 된 내용들이니까요. 캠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텐트는 어느 정도 펼쳐 놓은 상태고요. 펌프 주입구가 총 2개인 건 다들 아시죠? 지금 잠궈 놨는데 보통은 처음 사시게 될 경우에는 이게 다 열려 있습니다. 이게 하나가 더 열려 있는 상태로 처음에 텐트를 첫 피칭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거를 꼭 한쪽은 잠그시고 다 잠그신 상태에서 이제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공기를 주입해 주셔야 되거든요. 요거는 제가 다 공기 주입을 위해서 잠궈 놓도록 할게요. 이제 앞쪽으로 가서 반대편으로 가시게 될 경우에는 요렇게 또 펌프가 하나 더 있어요. 처음 받으셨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다 열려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는 일단 잠그셔야 되는, 요게 만약에 우리 음료수 마셨을 때 스크류 그 뚜껑 부분을 덜 잠그거나 이러면은 물이 계속 콜라나 음료수 이런 게 다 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스크류를 딱 맞게 이렇게 잘 안 잠그시면은 공기를 제대로 주입을 하셔도 여기 틈 사이로 공기가 새가지고 아 이거 에어볼이 샌다 라고 느끼실 정도로 셀 수가 있으니까 꼭 요거를 스크류를 딱 맞게 잘 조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감압 밸브가 있는데 여기 이 부분을 돌리거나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안에 이미 6.5 psi 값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이걸 풀으시는 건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제 풀다가 뭐 예를 들어 안에 뭐 건드려가지고 빠졌다, 뭐 혹은 이거 psi 값이 뭐 변형이 됐다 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제조사 입장에서는 요거를 웬만하면은 건드리지 않고 그냥 생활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항상 그냥 잠가 두시면 되고요. 요거를 철수하실 때 열어 놓으시면은 펌프 구멍이 하나, 둘, 세 개, 총 3개에서 구멍이 빠지기 때문에 더 빨리 빠질 수는 있지만 사실 바로 옆에 또 펌프 구멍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그냥 건드리지 않고 그냥 두시는 걸로. 여기 이제 잠그셨으면은 여기 구멍으로 이제 에어를 넣어주시면 돼요. 에어박스에서 나온 애니웨이 펌프이고요. 요거는 600W짜리로 요거 넣고 나서 마무리로 수동 펌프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단점이긴 하지만 빨리 들어간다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애니웨이 거는 여기에 넣는 곳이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빼는 곳이 있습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꽉 껴주시면 되고요. 여기 부분 따로 스크류나 돌려서 끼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힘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켜보도록 할게요. 시작!
냄새나. 냄새나? 이게 최대예요 지금. 여기다 이제 수동으로 마무리 할게요. 지금 보니까 그 애니웨이로 몇 PSI까지 들어가냐면은 한 5 정도? 5 정도는 애니웨이로 다 들어가긴 하네요. 근데 지금 나머지는 여기 초록 색깔까지 올 수 있게끔 수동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거의 순간 PSI 값이 한 7 가까이 지금 올라왔거든요. 요 정도까지, 요 정도에서 빼주시면은 안에 한번 상태 다시 볼게요. 뭐에서는 약간 내가 힘을 주면은 조금 이렇게 들어간 느낌인데 지금은 빳빳한 느낌이에요. 빳빳한 느낌. 빳빳. <coughs> 애니웨이를 이제 제가 계속 켜놓다 보니까 약간 냄새가 조금 나거든요. 이게 아마 계속 쓰시게 될 경우에는 좀 모터에 무리가 가는 것 같아서 요번에는 쿠디 cq100이라는 무선 펌프를 가져왔는데요. 이 펌프는 말 그대로 무선으로 주입을 할 수 있는 펌프고 PSI나 바 값을 아예 입력을 해놓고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선 펌프를 아예 안 들고 다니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세팅 값을 6.5 PSI로 제가 맞춰놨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에어노크 쉘터를 한번 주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디 거는 이렇게 넣었을 때 약간 이게 쉽게 이렇게 빠져요. 애니웨이 거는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조금 잡고 계시는 게, 그리고 펌프 길이가 너무 짧아요. 그게 단점이에요. 딴 건 다 좋은데, 진짜. 버튼 눌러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요. 지금 1.9 PSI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되면은 이제 펌프가 안정화가 되면서 소음이 훨씬 줄어들어요. 3.5, 4.4, 5.2, 6.0, 6.4, 6.5 됐는데, 꺼졌다. 6.5 되니까 꺼졌네요. 몇 분 걸렸어요? 5분, 7분, 9분? 오래 걸린다, 그쵸? 쿠디 cq100은 9분 35초 걸리고, 애니웨이 펌프는 한 2분 정도 걸렸고, 수동 마무리까지 생각하면은 한 5분 안에는 다 설치가 가능하고요. 쿠디는 9분 35초, 한 10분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차이가 있다면은 쿠디는 수동을 안 해도 되고, 냄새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근데 대신에 애니웨이는 약간 냄새 좀 나고요. 뜨거운 발열감은 좀 있었습니다. 그 차이가 있고, 애니웨이가 펌프 가격은 4만원대고요. 쿠디는 17만원대니까 가격 차이는 좀 많이 나죠. 이게 멀리 봤을 때는 쿠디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속도로 보면 애니웨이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판단은 영상 보신 분께서 판단해 주시고, 저는 이제 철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